오늘은 호흡기 질환 중에 하나인 천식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릴 거예요. 천식으로 인해서 가슴이 좀 답답하고 평소에 숨쉬기가 좀 곤란하고 혹은 가끔은 자기가 천식인지 모르고 오시는 분들도 가끔 있습니다. 이분들이 주로 하는 얘기가 감기가 걸렸는데 감기가 안 떨어져요. 얼마나 되셨나요? 한 2달 정도 됐습니다. 어떤 증상이 남아있나요? 기침만 계속해요. 라고 하는데, 만약에 이게 감기 때문에 하는 기침이라면은요, 대부분은 보름 안에 좋아지게 됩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몇 달씩 계속 기침이 떨어지지 않고 계속된다 그러면은 감기가 아닐 수도 있어요. 가장 대표적인 게 역류성 식도염이 있고요. 식도에서 계속 산이 역류가 되면서 기관지를 자극하기 때문에 누워있으면 자꾸 기침이 나거나 이런 분들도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알러지성 질환, 오늘 얘기 드린 천식이 생겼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천식이라는 게 어떤 병이고 또 어떻게 감별을 하고 또 어떻게 좀 치료를 해나가는 게 좋은지 이런 거를 중점으로 이야기를 해드릴 거예요. 일단은 천식을 이해를 하려면 면역에 대한 거를 알아야 돼요. 자, 퀴즈를 하나 내볼게요. 천식은 면역력이 약해서 생길까요? 아니면 그 반대일까요?
약도 생겨.
약해서 생긴다고 생각하지만은 면역이 너무 과민해져서 생기는 게 천식입니다. 면역력이 약한 거랑 조금 반대예요. 그래서 면역이 너무 과민해져서 원래 방어를 해야 될 세균이나 이런 걸 방어를 하는 게 아니라 너무나 일반적으로 우리가 노출될 수 있는 그런 거에 과민하게 반응하는 겁니다. 외부에서 세균이 들어왔을 때 우리 몸에 있는 면역세포들이 세균을 탐지를 해요. 그래서 이 항원으로 이제 인식을 해서 항체를 형성을 해가지고 만드는데, 그 역할을 하는 게 T림파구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T림파구가 하는 역할은 외부에서 세균이 들어온다. 그럼 거기에 걸맞는 항체를 만들어서 그래서 그거를 물리치죠. 자, 한번 그러고 나면은 T셀 중에서 일부는 이제 그거를 기억을 해두고 있어요. 그래서 그 항체를 이렇게 간직하고 있습니다. 그러고 있다가 똑같은 병원균이 들어오거나 똑같은 그런 항원이 들어오게 되면은 금방 그거를 다시 재생산을 해서 그거를 금방 물리치는 그런 역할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방접종 같은 거 맞잖아요. 그래서 뭐 풍진이나 뭐 수두 같은 거 예방접종 한번 딱 맞고 나면은 그렇게 그 세균을 기억하고 있는 그런 T셀들을 내 몸에 만들 수가 있게 돼요. 그러면은 그런 질환들, 그런 세균들이 이제 들어왔을 때 병에 노출되지 않고 금방 초기에 진압을 할 수가 있게 되죠. 그렇게 해서 이제 항체 면역을 우리가 획득을 한다고 얘기를 하죠. 자, 근데 문제는 그렇게 세균들에 대해서 이 면역을 획득을 해야 되는데 이게 다른 요인들, 대표적으로는 뭐 꽃가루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우리 섬유라든지 아니면 특정한 음식이라든지 아니면 먼지라든지 일정한 약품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동물의 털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그렇게 이 항체들을 만들어 가지고 갖고 있게 됩니다. 그러면은 이런 것들에 노출이 될 때마다 막 면역 반응들이 일어나요.
그래서 이런 면역 반응들이 어디에 나타나느냐에 따라서 증상이 조금씩 다양하게 나타나게 되는데, 일단은 mast cell이라는 게 그런 면역 반응에서 이제 관계를 하게 되는데, mast cell에서 그런 항원이 들어오게 되면은 여기에서부터 히스타민이라는 걸 분비를 합니다. 히스타민이 하는 역할은 혈관을 확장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위에 혈액 공급이 충분하게 돼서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서 하는데, 이런 것들이 또 다른 작용들도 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위산이 과다해서 좀 속쓰림을 유발을 한다든지, 또 히스타민이 기관지를 좀 좁게 만들고 그다음에 기관지를 좀 붓게 만든다든지, 아니면 피부를 좀 가렵게 만든다든지 이런 역할들도 하게 돼요. 그래서 히스타민이 너무 과다하게 분비가 되게 되면은 막 여기저기 가렵고 콧물이 계속 나오고 재채기하고 그다음에 좀 기침하고 숨쉬기 어렵고 이런 증상들이 나타나죠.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반복이 되는 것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대표적인 알러지성 질환이라고 하는데요. 알러지성 질환 그러면은 가장 흔한 게 알러지성 비염, 또 오늘 이야기 드리는 천식, 또 아토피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요 세 개는요, 우리 이쪽에서는 그냥 삼형제라고 불러요. 똑같은 부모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어디에 문제가 생겼느냐가 다를 뿐이지 그런 원리나 이런 것들은 병기는 다 거의 대부분 비슷해요. 그래서 천식이라는 거는 이런 과민 반응들이 요 기관지 사이에서, 세기관지나 이런 기관지 사이에서 문제가 생겨서 주로는 이제 기침을 계속 마른 기침을 하고, 혹은 밤에 잘 때 기침을 한다든지, 아니면 기도가 좁아져서 좀 숨쉬기가 호흡이 곤란하고 답답해진다든지, 기도가 많이 이제 좁아지게 되면 숨 쉴 때 좀 쌕쌕하는 그런 소리가 들리게 되죠. 그래서 천식을 오래 앓은 분 옆에 있으면은 숨소리가 상당히 좀 이렇게 거슬릴 정도로 이렇게 쌕쌕거리는 소리가 들릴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게 오래되면 이제 가슴이 좀 뻐근하게 아프다든지 뭔가 좀 묵직하다든지 이런 식의 불편감도 같이 느끼게 되죠. 그래서 정상적인 사람들의 점막, 기관지 점막들은 상당히 얇아요. 근데 이런 알러지가 오래되다 보면, 천식이 오래되다 보면은 기관지 점막이 점점 두꺼워집니다. 기도가 점점 좁아지겠죠. 또 기도를 수축시키는 평활근 자체도 아주 타이트해지면서 아주 쉽게 좁아지게 돼요. 그래서 호흡곤란을 느끼게 되고 그럴 때는 되게 힘들게 되죠. 그러면 이제 그럴 때 천식 있는 분들은 기관지 확장제 부는 것들을 사용을 하게 되죠. 그래서 천식이 있는 분들한테 위험인자라고 알려져 있는 게 몇 가지가 있는데요. 아까 얘기했던 그런 알러지를 일으키는 인자, 뭐 먼지라든지 찬 공기라든지 아니면 담배 연기라든지 아니면 곰팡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화학약품들이라든지 고양이나 개 같은 동물들의 털이라든지 또 꽃가루도 대표적이고요. 그다음에 공기 오염도 그렇고요. 그 다음에 몇 가지 특정한 약제들이 또 그럴 수 있고, 또 운동을 통해서도 또 이런 천식들이 유발이 되기도 합니다. 찬바람에 그런 분들도 많이 있고요. 바이러스나 스트레스에 의해서도 이런 것들이 쉽게 또 유발이 되게 되죠. 그래서 나한테 영향을 미치는 위험인자들이 뭔지를 찾아서 최대한 그런 것들로부터 내가 좀 멀리하고 그런 것들로부터 거리를 두고 하는 것들이 천식 관리에서는 상당히 중요하죠. 일단은 병원에서는 이 호흡기 내과에서는 이 천식 환자분들한테 처방해주는 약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대표적인 게 이제 기관지 확장제 같은 것들이 있고요. 면역 억제제 같은 게 있어요. 대표적으로 뭐 스테로이드 같은 것들도 있고요.
그다음에 면역 조절제라는 것도 있고, 또 항히스타민제 같은 거나 아니면 기침 진해거담제 같은 그런 다양한 약들을 조절을 해서 이제 처방을 해주게 되죠. 약을 쓰면 증상은 좀 일시적으로 개선이 되지만 약을 떼면은 또다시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 얘기는 그 약으로 치료가 된다는 얘기일까요? 안 된다는 얘기일까요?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계속해서 증상이 심해질 때는 약으로 증상을 좀 억제를 하고, 또 완만할 때는 잠깐 또 약을 떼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하게 되는데요. 이런 알러지성 질환들은 저희 한의학에서는 체질적인 소인하고 상당히 많은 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체질적인 것들을 좀 균형을 잡아주고 개선을 시켜주고 나면은 완전히 관해가 되는 경우들도 꽤 많이 보게 되고요. 저희 한의원에서도 그래서 이런 분들이 오시게 되면은 일단은 병력을 청취하고 이런 천식의 유형이 어디에 해당되는지, 알러지성인지 그냥 만성적인 건지 여러 가지 이제 유형들을 진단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체질 검사를 시행하고 체질이 확인이 되면은 거기에 맞는 섭생과 약을 이제 복용을 하게 됩니다. 짧게는 한 2, 3개월 정도, 길게는 한 1년까지도 계속 꾸준히 복용을 해야 될 수도 있는데, 근데 한약은요, 한번 그렇게 해서 증상이 개선이 되고 나면은 다시 재발이 잘 안 됩니다. 왜냐면은 근본적인 문제들, 체질적인 문제들을 해결을 해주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한번 면역이 안정이 되고 나면은 이런 증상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우리 기관지라는 게 이런 피부나 이런 것들하고도 많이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피부가 좀 좋아진다든지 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죠. 또 증상 자체를 개선하기 위해서 침이나 약침 같은 것들을 같이 쓰게 되기도 하고요. 우리가 천돌혈이라고 하는 요 가운데 여기를 콕 눌러보면은 기침이 막 콜록콜록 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거기가 이 기침을 가라앉히는 데 있어서 상당히 명혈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침을 놓거나 약침을 쏴서 이 기관지 자체를 좀 윤택하게 만들어주면은 기침하는 것들을 증상을 좀 많이 완화시켜 줄 수 있죠. 여름철마다 저희가 하고 있는 삼복첩이라는 행사를 하는데요. 이 삼복고라는 거를 몸에다가 붙여서 파스처럼 몸의 폐 기능을 좀 강화시켜줘요. 이런 방법인데요. 삼복첩, 이런 기침을 좀 오래 하는 분들한테 간단하게 요 삼복첩만 붙여주더라도 상당히 많이 개선되는 그런 효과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논문을 보면은 기침을 한 60% 가까이까지 감소를 시켜준다는 그런 통계가 있을 정도로 보고요. 자, 제가 항상 타이틀에다가 한약 박사라고 이렇게 타이틀을 넣는데요. 제가 박사학위를 실은 천식으로 땄습니다. 모르셨죠? <laughs> 그래서 천식 실제로 관리가 좀 어렵고 치료가 좀 어려운 질환이긴 하지만 한의학적인 치료로 얼마든지 극복이 가능하고요. 오랫동안 돼 있는 이런 면역 질환들 상당히 이비인후과나 이런 쪽 치료보다 한방 치료가 훨씬 더 잘 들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런 질환으로 고생을 하고 계시다 그러면은요, 너무 오랫동안 고생하지 마시고요. 또 양방치료, 양약만 고집하지 마시고 한방치료를 좀 병행을 하거나 혹은 초기에는 한방치료 단독만으로도 얼마든지 관해가 가능하니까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건강을 지키는데 이런 강의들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